허리와 관절 통증 약 없이 완화하는 방법은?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시는 허리와 관절 통증을 약 없이 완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심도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단순히 통증을 가라앉히는 것을 넘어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고 일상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들을 사례 분석을 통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허리 관절 통증은 우리의 삶의 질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그 불편함과 고통은 일상활동을 제약하고 심지어는 정신적인 스트레스까지 유발하곤 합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사실은 적절한 노력을 통해 많은 경우 약물 치료 없이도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먼저 허리 통증이 왜 발생하는지 그 원인과 악화 요인부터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잘못된 자세입니다. 우리는 하루의 대부분을 앉거나 서거나 걷는 등의 활동으로 보내는데 이때 요추전만, 즉 허리의 자연스러운 시자, 곡선이 제대로 유지되지 않으면 척추에 엄청난 부담을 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 앞에 앉아 오랜 시간 구부정한 자세로 일하거나 소파에 비스듬히 누워 티비를 보는 습관, 심지어는 무거운 물건을 들 때 허리만을 이용해 들어올리는 행동 등은 모두 허리, 디스크와 주변 인대에 과도한 압력을 가해 통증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무거운 물건을 들 때 허리를 삐끗하는 경험은 많은 분들이 겪어보셨을 텐데요. 이는 허리 근육과 인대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는 부하가 한순간에 가해졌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악화 요인은 바로 노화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모든 관절과 연골은 자연스럽게 퇴행 과정을 겪게 됩니다. 허리 부위도 마찬가지인데요. 척추를 지탱하는 디스크의 수분 함량이 줄어들고 탄력이 떨어지며 주변 인대와 근육도 약해지기 쉽습니다. 고령 환자분들 중에는 허리 통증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여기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치는 매우 위험합니다. 요통은 시간이 지날수록 악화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통증 때문에 활동량이 줄어들면 근육이 더욱 약해지고 이는 다시 무릎 통증이나 다른 관절 통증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어 발생하는 통증일지라도 적극적으로 원인을 찾고 개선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허리 디스크나 척추 협착증과 같은 척추 질환 자체가 허리 통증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추간판 탈출증이라고도 불리는 허리 디스크는 척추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제자리를 이탈하여 신경을 압박하는 질환이며 척추 협착증은 척추관이 좁아져 신경을 누르는 질환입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극심한 통증과 함께 다리로 뻗어나가는 방사통, 저림, 심지어는 감각 이상이나 근력 약화까지 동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척추 수술을 받은 이후에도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디스크 재발이나 수술 부위의 유착 또는 다른 원인으로 인한 통증일 수 있으므로 정밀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허리 통증을 약 없이 어떻게 완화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자세 교정입니다. 이십사 시간 일상생활 동안 요추 전만을 잘 유지하는 것이 통증 완화와 예방에 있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원칙입니다. 올바른 자세는 척추에 가해지는 부담을 최소화하고 허리 주변 근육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의자에 앉을 때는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넣고 허리를 등받이에 밀착시키며 무릎은 엉덩이보다 약간 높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 있을 때는 배에 힘을 주고 어깨를 펴서 척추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해야 합니다.
잠을 잘 때는 옆으로 누워 다리 사이에 쿠션을 끼우거나 바로 누워 무릎 밑에 쿠션을 넣어 허리의 부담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스트레칭 및 운동입니다. 규칙적이고 올바른 스트레칭과 운동은 허리 통증 완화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허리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높이는 운동은 척추를 안정화하고 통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운동으로는 걷기, 수영, 가벼운 에어로빅, 요가, 필라테스 등이 있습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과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은 허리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허벅지 앞쪽과 뒤쪽 근육을 스트레칭하고 강화하며 복근과 등 근육을 단련하여 척추를 지지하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단순히 허리만 움직이는 운동보다는 전신 근육의 균형을 맞추는 운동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비수술적 치료의 적극적인 고려입니다. 허리 디스크 진단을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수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해입니다. 실제로는 심한 허리 디스크 파열의 경우에도 한 달 정도 집중적인 보존적 치료를 받으면 자연 치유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초기에는 통증이 심하더라도 염증 완화와 휴식을 통해 디스크가 자연스럽게 흡수되거나 제자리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비나 힘 빠짐, 심하지 않은 대소변 장애가 동반된 경우에도 전문가의 지도 하에 비수술 치료를 꾸준히 받으면 회복이 가능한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약물치료, 물리치료, 도수치료, 주사 치료 등 다양한 비수술적 치료법들이 있으므로 섣불리 수술을 결정하기보다는 보존적인 치료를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전문가와의 상담입니다. 통증이 지속되거나 악화될 경우 또는 앞서 말씀드린 방법들을 시도해도 효과가 미미하다면 반드시 의사 또는 물리치료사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환자의 상태를 면밀히 분석하여 가장 적합한 치료법을 제시하고 잘못된 자세나 운동 습관을 교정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통증의 원인이 척추 질환이 아닌 다른 문제일 수도 있으므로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실제 사례들을 통해 약 없이 허리 통증을 완화한 경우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허리 디스크 자연 치유입니다. 사십 대 중반의 직장인 김모 씨는 갑작스러운 허리 통증과 함께 왼쪽 다리 저림 증상으로 병원을 찾았습니다. 엠알아이 검사 결과 심한 허리 디스크 파열 진단을 받았고 수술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수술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비수술적 치료를 우선적으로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전문의의 지도 아래 약물 치료와 함께 매일 스트레칭과 허리 강화 운동을 꾸준히 했고 특히 평소 앉는 자세를 교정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한 달 후 놀랍게도 김 씨의 통증은 현저히 줄어들었고 다리 저림 증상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재검사 결과 파열된 디스크가 자연적으로 흡수되어 신경 압박이 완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례는 심한 디스크 파열이라도 적극적인 보존적 치료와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충분히 자연 치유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사례는 비수술적 치료 성공입니다.
오십 대 남성 박모 씨는 심한 디스크 파열로 인해 다리 마비와 대소변 장애까지 겪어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였습니다. 대부분의 의사들은 수술이 시급하다고 권했지만 박 씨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비수술적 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박 씨는 집중적인 물리치료와 신경차단술, 그리고 단계별 재활운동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큰 변화가 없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치료를 받으면서 점차 다리 마비 증상이 호전되었고 대소변 장애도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육 개월 후 박 씨는 거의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회복되었으며 현재는 꾸준한 운동으로 허리 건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 사례는 매우 심각한 상황에서도 비수술적 치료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음을 보여주며 꾸준함과 전문가의 도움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줍니다. 세 번째 사례는 운동의 중요성입니다. 육십 대 여성 이모 씨는 과거 허리 수술을 받았지만 몇 년 후 다시 허리 통증이 재발하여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이 씨는 수술 후 재활 운동의 중요성을 간과하고 운동을 게을리했던 것을 후회했습니다. 재발 후 이 씨는 재차 수술하는 대신 허리 강화 운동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걷기 운동과 함께 코어 근육을 단련하는 필라테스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주 삼 회 이상 꾸준히 운동을 한 결과 약 삼 개월 후부터는 허리 통증이 크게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씨는 이제 통증 없이 매일 산책을 즐기고 있으며 허리 강화 운동을 생활화하고 있습니다. 이 사례는 허리 수술 후에도 재발 방지를 위해 꾸준한 운동이 필수적이라는 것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추가적으로 몇 가지 중요한 정보들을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척추 위생의 중요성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자세 교정과 일맥상통하는 내용인데 이십사 시간 일상생활하는 동안 요추 전만을 잘 유지하는 것이 척추 건강을 위한 핵심입니다. 허리를 구부정한 자세로 오래 앉아있는 것을 피하고 주기적으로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주거나 자세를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파스의 한계에 대한 이해입니다. 많은 분들이 허리 통증이 있을 때 파스를 붙이곤 합니다. 파스는 일시적으로 통증을 완화하고 소염 작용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파스에 의존하기보다는 통증의 원인을 찾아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술적 치료는 언제 필요한가입니다. 대부분의 허리 디스크는 비수술적 치료로 호전될 수 있지만 몇몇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대소변 장애가 동반된 마미총 증후군이나 운동 장애를 유발하는 심각한 신경 압박이 있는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는 전체 허리 디스크 환자 중 극히 드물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오늘 우리는 허리와 관절 통증을 약 없이 완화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잘못된 자세 교정, 꾸준한 스트레칭과 운동, 비수술적 치료의 적극적인 고려, 그리고 전문가와의 상담이 바로 그 핵심입니다. 이 모든 방법들은 일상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해야 비로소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허리 건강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평생 관리해야 할 마라톤과 같습니다. 지금 당장 통증이 없다고 해서 안심하지 말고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꾸준히 실천하여 건강한 허리로 활기찬 생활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